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 채널에서 파이의 가치를 신뢰하지 못했던 분들의 예전 댓글들을, 그 히스토리들을 하나씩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파이를 소개해드렸던 몇 년의 시간 동안 이 프로젝트들을 대하는 우리의 마인드가 어떻게 변해왔었는지 제가 잠시 보여드리고요. 그분들의 댓글들을 통해서 과거에 일어났던 그 사건들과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이 사건들을 비교해 봄으로써 우리가 앞으로는 어떤 마인드로 또 이 프로젝트에 또 참여할지 잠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채널에서 파이를 처음 소개한 거는 2021년 2월 25일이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파이를 채굴한 시점은요, 이보다 좀 더 이른 2020년 중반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이미 당시 파이코인을 한 3,000개 정도 제가 채굴을 해놨던 상태이고, 추천인도 약 30명 정도 모아놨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당시는 파이코인의 이 시간당 채굴률이 매우 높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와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요, 그렇게까지 부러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기 보이는 어닝팀 대다수가 현재는 채굴을 그만두셨거나 계정을 삭제하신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즉 초기에 받은 저 수치들은 migration으로 확정이 되지 않거나 취소될 수치가 상당히 많은 그런 채굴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저 또한 여러 의심이 있었던 건 사실이고, 대신 관련 자료 서치와 공부를 꽤 많이 해보았고, 21년도에 이렇게 파이 네트워크를 영상으로 직접 홍보를 시작했던 이유는 꽤 단순했었습니다. 하나는 이 프로젝트는 가치가 높아질 확률이 매우 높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부분, 어쩌면 우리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으로 패러다임을 바꿀 만한 새로운 타입의 암호화폐일지도 모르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서 빨리 어닝팀을 모아야겠다라는 그 본능이 상당히 강하게 작용을 했고요. 두 번째는 당시 유튜브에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파이 네트워크는 scam이다, 사기이다, 말도 안 되는 프로젝트이다, 이렇게만 단순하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이유들이 너무나도 비논리적이고 잘못된 증명 방식으로 파이가 scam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이것을 반박할 수 있는 다른 방향의 유튜브 채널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고, 현재는 이미 2, 3년이 지난 입장에서 현재 기준에서 보았을 때는 그 당시 부정적으로 파이를 얘기했던 이런 댓글들을 보면은 아, 그때는 정말 이랬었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그 당시 어떤 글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초기 영상 중에 제가 이렇게 파이 네트워크가 아직 정식 출시를 하지는 않았지만 파이코인만으로 여러 상품을 거래할 수 있는 이런 플랫폼이 지금 준비 중이다. 커뮤니티 자체적으로 이런 플랫폼을 준비 중이고, 이런 현상만 보더라도 타 암호화폐와는 차별된 부분들이 많다, 이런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플랫폼이 준비 중인 것은 한두 곳이 아닌 전 세계적으로 여러 국가에서 다양하게 일어나고 있다, 이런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리고 이런 현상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로는 이미 코어팀 측에서 파이의 mainnet이 나오기 전부터 이런 커뮤니티 문화가 크게 성장할 수 있도록 준비를 디테일하게 세워놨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소수 테스터들을 통해서 약 300명 정도의 테스터를 뽑아서요. KYC와 IAT 기능을 제공을 미리 해주고요. 또 거래가 가능하도록 세팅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300여 명들이 더 다양한 아이디어를 낼 수 있도록 또 자율적인 권한을 또 부여했는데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TPL이란 생태계가 탄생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300명의 테스터들이 파이코인을 통해서 일반 pioneer들도 서로 거래할 수 있도록 중개해주는 이런 TPL 시스템이 나왔었고, 그래서 저는 이런 커뮤니티의 적극성이나 시스템의 간결성 그리고 접근성 등을 보았을 때 이 파이 프로젝트가 분명 미래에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때 대부분의 댓글들을 보면 이런 얘기들이 많았었습니다. 저런 사이트가 있는 게 말이 되냐, 이런 건 무조건 scam이다. 아니 이거 쓸데없는 코인인 거 모르고 이러는 거냐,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캐나다에서 파이코인으로 음식을 주문해서 먹을 수 있었던 그 실제 레스토랑이나 또 TPL이라는 시스템으로 파이코인을 통해서 여러 P2P 거래를 할 수 있었던 해외 커뮤니티 문화를 직접 제가 증명한 영상이 있었습니다. 저런 레스토랑이 있음을 거짓이 아님을 구글맵을 통해서 실제 보여드렸고, 또 TPL 거래 또한 루머가 아닌 실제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직접 전해드렸는데요. 저 영상을 보면요, 현재 봐도 놀라운 점은 당시 파이 지갑이 존재하지 않았지만 놀랍게도 이미 저때부터 파이 거래가 활성화가 되고 있었고, 이 파이 거래를 통해서 어떤 화폐 현상이 생겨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현상을 이해할 수 있는 분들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다시 댓글의 분위기를 보면 혹하는 순간 당하는 거다, 사귈수록 그럴듯하고 본사에서 파이 유저한테 광고비 받아서 식당 하나 저렇게 차리는 거 일도 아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셨고, 메이플 스토리의 메소나 던파의 골드처럼 그냥 코드 쪼가리일 뿐이다 라고 생각한다, 이런 분도 있었고, 파이 거래 안 되는데 저건 추천해 모으려는 사기 아니냐라는 분도 있었고, 아직 지갑도 없는데 무슨 결제가 가능하겠냐, 이러니 scam이라는 소리를 듣는 거지 쯧쯧거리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아니 저게 실제로 먹어보기 전까지는 어떻게 믿냐라는 글들, 이건 그냥 scam, scam, scam이야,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걸 코인이라고 참 개인정보 빼가는 거다, 정신들 차려라, 공짜 좋아하지 마라 등등 정말 정말 부정적인 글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래도 파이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희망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꽤 있으셨는데요. 국내도 파이코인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식당, 호텔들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어요 라고 글을 적어주시는 분들 있었습니다. 당시는 사실 파이코인을 받는 국내 업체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희망사항처럼 들렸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파이파파 커뮤니티를 방문을 해보시거나 파이스토어 앱을 접속을 해보시거나 유튜브를 보시면 예전에는 구기암님이 직접 방문을 해주셨다면 현재는 파이베라님 같은 분들이 파이 매장을 직접 방문하셔서 그곳에서 파이 결제를 하고 상품과 서비스를 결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제는 어떤 리조트나 호텔을 파이코인으로 결제했다라는 소식이 들려도 그렇게 놀라운 사건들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파이코인을 통해서 해외여행도 이미 두서 차례나 성공적으로 성사시킨 사례도 있고요. 이 모든 것이 2년 만에 바뀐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파이코인은 mainnet 오픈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2년 전으로 돌아가서 당시 니콜라스를 비롯해서 파이 네트워크의 개발진들이 사기꾼이라든지 또는 애초에 스탠포드 개발진이 아니었다라든지 또는 스탠포드 개발진이 니콜라스와 창디아오는 맞는데 다만 이들과 파이 코어 팀과는 관련이 없다라든지 파이 측에서 사기를 치고 있다라든지 여러 가지 루머들이 돌고 있었습니다. 그중 정말 많았던 댓글들 중에 하나를 보시면요. 스탠포드 개발진이라네. 현실은 개발 참여한 적 없고 합의 알고리즘 개발자 글인데 마치 파이코인 개발자인 것처럼 홍보하고 다님. 이렇게 글 쓰신 분들도 있었고, 그래서 제가 이미 스탠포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당시 니콜라스 박사와 청디아의 존재를 다 확인시켜 줬죠. 그리고 파이 프로젝트에 니콜라스 및 개발자들이 자주 나옵니다. 그 영상 또한 증명해 드렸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은 딥페이크로 언제든지 조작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셨고, 니콜라스는 사기 전과가 있는데 이 프로젝트를 어떻게 믿냐라는 글도 있었고, 대체적으로 파이코어 팀이 스탠포드 출신이 맞다 하더라도 사기꾼으로 이들을 몰고 가는 분위기가 또 조성이 됩니다. 심지어 코어팀 모든 멤버들조차 의심스럽다, 존재가 의심스럽다라는 의견들이 제시가 되기도 합니다. 보통 이런 의견들은 댓글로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특정 인플루언서들, 안티 유튜버들로 인해서 이런 소문이 퍼져나오게 되는데, 그 주장들을 자세히 보면 대부분 이제 합성이나 잘못된 오해에서 비롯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원본을 다 찾아드리고 어디서 어떻게 오해가 생긴 것인지도 다 밝혀드렸었습니다. 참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의혹을 제기하는 것은 참 쉽지만 그 의혹이 잘못된 것임을 반대로 논리적으로 반박을 하기엔 참 많은 시간과 노력이 소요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파이코어팀에서 드디어 파이 전용 지갑을 출시하기에 이릅니다. 일단 PC에서 파이 지갑이 먼저 출시가 되고요. 그 다음 모바일 지갑에서 출시가 되는데, 모바일 지갑 같은 경우는 구글 스토어와 앱 스토어에서 동시적으로 출시가 되어야 되는데 프로그램의 검사 및 퍼밋이 나오기까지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예상보다 10일 정도 지체가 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파이 지갑이 10일 이상 나오지 않자 이 시스템에 문제가 많다며 파이 네트워크를 떠나거나 역시 앱 삭제를 한다라고 하시는 파이 유저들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사실 저는 그 분위기를 대충적으로는 다 알고 있었는데요. 그냥 모른 척하고 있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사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 제가 미리 PC 버전으로 이 파이 지갑이 나온 것도 다 설명해 드렸고 다 보여드렸고요. 모바일 지갑이 조금 연기가 되는 건 당연히 있을 수 있는 것이다. 충분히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조차 못 버티신다면 당연히 다음에 더 큰 업데이트들이 나왔을 때 생길 수 있는 변수들, 암호화폐 프로젝트에서 당연히 나올 수 있는 이 FUD 기사에 충분히 또 흔들릴 분들이실 텐데 이 기준점도 못 버티신다면 내가 굳이 여기서 잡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냥 갈 길을 가시도록 놔둔 부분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분 또한 그 상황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죠. 모바일 지갑이 안 나와서 실망하고 이탈한 채굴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라는 지금 댓글이 있고, 그래서 저는 에고 며칠만 더 지나면 나오는데 좀 참으시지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또 기억이 났던 부분은 파이가 자체 탈중앙 KYC를 개발하기로 다짐을 합니다. 중앙화된 KYC 업체 요티와 테스팅을 여러 번 진행을 하였고 1차 공식 해커톤에서도 좋은 KYC 앱 아이디어를 모아보았지만 마땅히 좋은 아이디어가 없었기 때문에 코어팀에서 자체적으로 탈중앙 KYC를 개발하기로 한 것이고, 분명 이 앱을 개발함에 있어서 비용의 발생을 최소화시키거나 없애겠다. 그리고 최대한 KYC 확장을 위해서 노력하겠지만 100% 성공을 장담하지는 못한다. 그럴 경우는 KYC를 진행하는데 비용이 따로 발생할 수 있다라는 언급을 공식적으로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정보에 대해서 충분히 공유를 해드렸고 커뮤니티는 당연히 이를 예민하게 받아들였었는데요. 사실 그 정보는 코어팀이 바로 유료로 전환을 한다라는 내용도 아니고 탈중앙 KYC 개발의 실패의 경우 최악의 사태일 때 유료 KYC로 전환할 수 있다. 그리고 그 비용은 코어팀이 아닌 KYC 업체에 들어가는 비용이다라는 설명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부정적인 글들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아니 1달러씩만 받아도 2,500만 명이면 270억 버는 거 아니냐, 이것들 이런 걸 노렸구만 라든지 무료책을 어그로 끌어놓고 다단계처럼 사람들 끌어모은 다음 돈을 받는다. 인당 1,000원이면 도대체 얼마냐, 뭐 이런 반응이라든지 뭐 1달러면 무리는 아니지만 광고를 사용하는 상태에서 또 돈을 지불해야 하는 건 뭔가 찝찝한 느낌이다. 이런 부정적인 시각들도 보였습니다. 어쨌든 다행히도 코어팀에서는 파이 탈중앙 KYC 시스템을 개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KYC 비용은 파이코인으로 검증자에게 지불을 하는 형태로 진화하게 됩니다.
하지만 탈중앙 KYC의 내용을 이해 못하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채굴자들을 가지고 놀고 있다. 가입 시 그냥 주민번호하고 이름만으로 충분히 통제 가능한데 왜 그렇게 안 했니? 일단 가입 완료되면 계약된 거 아니냐. 코인 안 줄 거면 시급 계산해서 보상해라 이 나쁜 놈들아 라는 분도 계셨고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초반에 이 KYC 입력을 잘못 입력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습니다. KYC는 사실 초기에 영어로만 제공이 되었고, 제가 그래도 영어 언어로 되어 있지만은 통과하는 방법을 몇 번이고 자세히 알려드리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기본적인 부분에서 많은 실수가 있었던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저를 비롯해서 초기 검증인으로 활동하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아주 기본적인 신분증 종류를 고르는 법부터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기본 정보를 틀리게 입력을 해주시면서 이 정도면 좀 심각한 상태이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여서 제가 몇 번이고 반복 교육 영상을 올려드렸고, 대량 검증자 중 한 분이었던 도비님과 인터뷰도 직접 해서 공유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틀린 정보가 들어가면은 KYC가 빨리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었겠지만 보통 KYC가 검증이 통과가 잘 안 되거나 KYC 기회조차 잘 안 오는 경우는 파이 채굴을 함에 있어서 어떤 알고리즘상 문제가 있었거나 또 KYC 당시 입력된 정보가 어떤 문제들이 보였을 때 이러한 필터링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KYC 재기회를 주는 것에 관해서도 아주 신중한 리뷰가 필요하다라는 코어팀의 얘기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 기간 동안 가장 많이 나왔던 이야기가 바로 KYC 얘기인데요. 빠르게 진행이 되지는 않았지만 현재까지 약 500만 명 이상이 통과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 이 수치만 보더라도 웨스 스펜서가 얘기를 한 것처럼 파이 네트워크가 꽤 역사적인 결과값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021년 12월에 영상을 올린 것 중에서 이제는 서서히 노드 쪽으로 보상 방향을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미 유튜브나 대형 블로거 분들은 그 당시 다 이제 아시는 부분이었겠지만 온라인상으로 추천인들을 대거 모은다라는 것이 이제 쉽지는 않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2021년 6월이나 7월부터 이미 어닝팀 모집은 매우 힘들어졌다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들을 다 오픈해 드렸고, 그래서 가능한 앞으로는 노드 운영으로 이 보상을 준비해야 된다. 그래서 홍쌤님과 같은 노드 전문인을 찾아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시기가 2021년 12월 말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당시 노드 설치하기엔 너무 늦은 게 아니냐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으셨습니다. 지금 여러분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시 절대 늦은 타이밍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는 상황이 좀 달라졌습니다. 지금은 파이를 가장 빨리 모으시려면 P2P 거래를 하시는 게 답입니다. 파이챗몰이나 아니면 다른 커뮤니티 앱에서 아니면은 본인 개인 P2P 거래를 통해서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는 상품이나 서비스 등으로 파이코인을 받고 거래를 하시는 게 노드보다 더 효율적으로 더 빨리 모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즉 예전에는 추천인 모집이었다면 그 다음에는 노드 운용으로 이제 변화가 되었고요. 현재는 P2P 거래가 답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흐름을 진짜 잘 빨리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파이코인을 통해서 거래가 사실 꽤 많이 활성화가 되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보았을 때는 파이 커뮤니티나 파이체인몰 등등을 보았을 때는 이 기회를 거의 마지막으로 생각을 하시고 파이코인을 바짝 모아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저는 사실 눈에 보입니다. 그 얘기는 앞으로는 파이코인을 이 정도의 볼륨으로 모으는 게 앞으로는 힘들거나 불가능할 수도 있으니 이 시기를 마지막으로 막판 스퍼트를 벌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 제 채널을 통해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여러분에게 지급된 파이는 왜 가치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최근 파이체인몰부터 해서 커뮤니티의 이 P2P 거래 등등 거래 상품들이 정말 활발하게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을 제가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연관된 질문을 한번 드려보았는데요. 약 1,600명의 참여자가 투표를 해주셨고 이 중 11%의 pioneer 분들께서는 나는 직접 24시간 노드를 지금 돌리고 있고 그 노드를 돌리기 위해서 값비싼 컴퓨터를 또 구매를 하였고 또 전기세를 더 내고 있기 때문에 비용이 발생된다. 즉 내가 지금 채굴하고 있는 파이코인은 나에게는 채굴 원가가 존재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이렇게 답변을 주셨고 또 13%로 다른 분들은 내가 어닝팀을 얻기 위해 쏟아부은 이 마케팅 비용이나 내 인건비를 생각해보면 이게 도저히 공짜 코인이라고 생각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을 주셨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정말 많은 이 파이코인들이 상품이나 서비스와의 거래를 통해서 가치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이 100파이라고 지금 예를 들어보면요. 이 100파이는 그냥 채굴이 된 게 아니고 본인이 소중하게 여겼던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를 판매를 하고 얻어낸 100파이일 확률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심지어 자가용을 파시는 분들도 있으셨고 명품 가방을 파이코인을 얻기 위해서 파시는 분들도 있으셨고 골프채를 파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면 대표님들은 본인 실제 셀 상품을 걸고 매장에서 파이를 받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래서 지금 유통되고 있는 파이에는 각자의 이 판매가 최저 라인이 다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코인의 가치가 영원이기는 힘든 이유가 바로 여기 있고요. 다른 말로 정리를 해보면 이미 폐쇄형 mainnet 기간에 어느 정도의 손바뀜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치가 조금씩 축적이 되어 있다, 이렇게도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전 이 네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유저분들이 본능적으로 아시는 거죠. 지금 화폐 현상이 지금 발생이 되고 있고, 이 코인을 더 모으고 남들보다 더 모아야 내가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지금 본능이 다 잠재되어 있는 겁니다. 가장 많이 선택을 해주신 게 이 4번인데요. 전체 약 58%가 이 4번을 선택해 주셨는데, 만약 1번, 2번, 3번이 충분하게 존재하지 않았다면 이 4번이 또 비례적으로 강하게 작용이 되기는 힘들다고 봅니다. 4번을 선택해 주신 분들은 이 회전되고 있는 생태계를 본능적으로 다 파악을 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봅니다. 많은 분들이 노드를 경쟁적으로 운영하려고 하고 있고, 또 서로 P2P 거래를 해서 자꾸 파이가 손바뀜이 되어 가고 있고, 또 파이 어닝팀을 모으는데 비용을 자꾸만 들이는 모습을 보고 이것을 본능적으로 아, 파이가 가치가 있는 코인이구나 라고 느끼고 있는 것이고, 앞으로 커뮤니티에서 활용도가 높아지겠구나 바로 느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빨리 더 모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이 아마 4번을 찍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일단 2년 전에 우리는 틀림없이 댓글들을 통해서 커뮤니티의 한 부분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 말도 안 된다. 누가 파이코인이란 scam 코인으로 거래를 하느냐, 누가 가치를 발생시키느냐, 이런 말들을 항상 들어왔었는데요. 현재 상황과 그때 상황을 비교를 해보면 얼만큼 우리가 성장을 해왔는지 지금 알 수가 있고, 또 만약 지금으로부터 수년 후에 2, 3년, 4년, 5년 후에 2023년의 댓글들을 우리가 다시 본다면 어떤 느낌을 가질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틀림없이 현재보다는 파이가 훨씬 더 발전된 모습으로 더 높아진 가치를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댓글들을 보면서 미소를 짓는 시간이 저는 분명 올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것들을 다 넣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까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